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이 새벽을 깨울 수 있도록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품게 하시고 베풀어 주시는 주의 은혜를 따라 주의 존존으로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오니 드려진 우리의 심령과 마음을 받아주셔서 주의 풍성한 은혜의 복으로 인도해 주시고 주의 말씀으로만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 이 시간에도 친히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케 하시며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코로나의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회복케 하심으로 오직 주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시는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시고 베풀어 주시는 주의 은혜를 따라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게 해주셔서 날마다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 아침, 점심, 저녁으로 중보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 지금도 아픔으로 인해 힘들어하는 환우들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며 회복케 하시고 나음받게 하심으로 하루속히 하나님께 더 크게 쓰임받게 하시고 어제로 간이식 수술을 마친 담임 목사님과 정성희 집사님에게 치료의 영으로 인도해 주셔서 부작용이나 거부감 없이 모든 것이 주 뜻 안에서 빠르게 나음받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교회학교 성경학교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준비되게 하시고 준비하는 교육자들과 교사들에게 더욱더 지혜롭게 하셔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며 마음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며 헌신하는 새벽 성도들에게 예비하신 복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고 감사하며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이 시간 우리 같이 보실 말씀은 오늘부터 시편을 다시 보겠습니다. 시편 12편입니다. 시편 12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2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아멘. 예. 오늘 시편 말씀을 보면 1절에 보면 여호와여 도우소서라고 시작하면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니이다 라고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보아서 오늘 시편 기자가 살았던 당시나 오늘이나 시간적인 차이가 있을 뿐 그때 시대적인 상황이나 오늘이나 크게 다르지 않은 그런 많은 모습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경건한 자, 충실한 자가 끊어진 듯하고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최근에 우리 교계를 보더라도 점점 더 전도하기 힘들어진다는 어려움이 이곳저곳에서 터져나오고 있지만 그럼에도 신앙적 도움을 주거나 소망을 갖게 하는 일보다는 그렇지 않은 면들이 더 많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부끄럽지만 우리 교계에 일어나고 있는 여러 현상들이 우리에게 많은 부분에서 어떤 신앙적인 갈등과 함께 어떤 회의감이 들게 하고 절망감이 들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데 지금 우리 교단에서 그래서 보면 지금 우리 교단에서 가장 큰 교회 중 하나에서 벌어지고 있는 세습 문제 때문에 사실은 교단 내외에서 얼마나 큰 걱정을 사고 있는지 모릅니다. 또한 며칠 전에 또한 형이 확정되었다는 소식이 있었는데 인천의 한 교회에서 시무하던 한 부목사를 통해서 벌어진, 그것도 수년 동안 벌어진 충격적인 그루밍 성범죄로 인해서 온 사회가 발칵 뒤집어진 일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가장 경건하고 충실해야 할 교계에서 그렇지 못한 일이 끊임없이 벌어지고 있는 것으로 볼 때에 오늘 시편 기자가 또한 2절에 고백하고 있듯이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한다라는 시편 기자의 고백이 오늘도 어떤 다르지 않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4절에 보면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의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라고 하는 것처럼 오늘날 교계의 많은 범죄자들이 오히려 자신들이 더 큰 피해자인 것처럼 더 큰 목소리를 내고 있고 또한 그들이 갖고 있는 힘을 더 강하게 써서 많은 사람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사실 우리 교단의 세습 문제에 대해서는 신학생들까지도 나서서 반대 입장을 표명하며 엄연한 불법이고 성경적으로도 용납할 수 없음을 수년에 걸쳐 여러 차례 밝혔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 소용이 없는 중입니다. 또한 그루밍 성범죄를 보면 이것이 놀라운 것은 뭐냐 하면 수차례 범죄가 무마되는 가운데 같은 목회자를 통해서 이 교회 저 교회에 옮겨 다니면서 벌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최초 교회에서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교회적으로 문제가 되면 좋을 게 없다는 생각으로 그냥 조용히 그 교역자만 내보낸 것이죠. 그러다 보니 그 교역자가 또 다른 교회에서 가서 또 같은 범죄를 양산하게 되는, 그래서 더더욱 일이 커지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만이 아니라 예장 합동 측의 한 교회를 보면 이름만 들어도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큰 교회입니다. 그 교회 담임 목사가 사실은 목사의 자격이 없는 강도사였고 이외에도 여러 면에서 학력 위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수년간 해왔던 담임 목사의 지위로 인해서 교회에서도 그만두게 하지 못하고 목회자의 양심상으로도 그만두지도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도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 가장 경건해야 하고 가장 충실해야 할 교단과 목회자들을 마저도 더 이상 범죄가 범죄가 아니라고 하면서 무시하는 가운데 회개할 줄 모르는 그런 상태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오늘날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그냥 절망하고 실망하는 가운데 어떤 분들은 교단을 떠나고 교회를 떠나는, 그래서 신앙을 저버리는 그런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다윗을 보면 다윗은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 더 깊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습니다. 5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믿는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결국 일어나 경건하고 충실한 자가 가련해지거나 궁핍한 자로 여겨지는 것에 대해서 이제는 일어나 그들을 안전한 곳에 두리라라는 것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8절에 보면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겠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6절과 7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흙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리라 라는 것을 다윗은 믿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람들의 허탄한 말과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은 그 차원이 다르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과는 너무나 다르게 이상적인 것으로만 보일 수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실되고 확실한 약속임을 다윗은 믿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와 같은 믿음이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마찬가지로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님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더욱이 우리 성도들이 믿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교단과 교계가 아니라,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더욱더 우리는 분명히 해야 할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에 우리는 많은 불의한 것들을 목격하게 됩니다. 알게 모르게 부당한 처사를 많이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과 같이 한탄할 수 있는 거겠죠. 우리 교회가, 우리 기독교가 어쩌다가 이렇게 되었는가? 혹은 우리 교단이 왜 이렇게 변질이 되었는가? 아니면 우리 교회가 왜 이렇게 발전이 없고 사랑이 없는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는 오늘 다윗의 또 다른 믿음의 고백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심으로 결국 일어나신다는 것이고, 우리가 믿고 의지할 것은 교회나 교단이 아닌 바로 하나님이다라는, 지금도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변함없으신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지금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시대의 부패함을 바라보며 걱정하고 있는, 그래서 안타까워하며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 성도들을 찾고 부르고 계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오늘 다윗의 믿음과 같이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성도들로 하여금 마치 7번 단련한 은같이 사용하실 것이고, 바로 그런 성도들을 지키심으로 결국 영원히 보존하실 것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날 우리 성도들은 다시 한번 약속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도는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세우지만 성도 자신도 구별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성도는 이 세상에 소망을 둔 자가 아니라 바로 영원한 하늘의 소망을 둔 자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누릴 것을 누릴 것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늘에서 보상받을 하나님과 함께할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또는 하나님의 성도는 이 세상에 소망을 둔 자가 아니라 영원한 하늘의 소망을 둔 자일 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의 성도는 범죄하지 않는 자가 아니라 자신이 범죄한 사실을 깨닫고 그 죄를 회개할 줄 아는 자임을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용서받은 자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성도는 사람이나 세상의 돈이나 권세보다도 바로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은 바로 이 시대적인 그런 어려움 속에서 몇몇 흔들리는 신앙생활로 인해 우리의 신앙까지도 흔들리지 않도록 다시 한번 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일어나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여호와여 도우소서와 같이 하나님께 그 뜻을 두고 오직 하나님의 구원을 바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과 같이 우리 신앙생활의 모습이 안 좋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여호와여 도우소서와 같이 하나님께 그 뜻을 두고 오직 하나님의 구원을 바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하늘의 소망을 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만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